사월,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가 이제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박영선, 김영춘 후보와 함께 대한민국 제일의 도시 서울의 대전환, 제이의 도시 부산의 새로운 비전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박영선 후보는 변화와 도전의 상징입니다. 박영선 후보가 지금까지 걸어온 길은 여성 최초의 상징이었습니다. 박영선 후보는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 메인 앵커였고 정치 입문 후에는 첫 여성 원내대표를 역임했습니다. 여성의 지위 향상을 위해 천구백팔 년 지정된 세계 여성의 날을 빛낼 최초의 여성 서울시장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으로 있었던 지난 이 년간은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고충 해결을 위해 동분서주하면서 수많은 성과를 남겼습니다. 일명 쥐어짜는 주사기, 백신 특수주사기의 대량 생산 체계를 갖추게 해 글로벌 제약회사와의 협상력을 높이고 K접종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서울시장 보궐선거는 정쟁이 아니라 정책선거가 되어야 합니다. 미래를 위한 선택이어야 합니다. 야권은 이번 선거를 정, 정쟁 구도와 권력 싸움으로 몰아가려고 합니다. 비전 없는 정쟁과 소모적인 비방은 결코 서울의 발전과 시민의 삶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서울에는 코로나 이후 대한민국 수도의 새로운 미래를 그려나갈 시장이 필요합니다. 서울을 글로벌 디지털 경제수도, 세계의 표준 도시로 대전환할 비전과 추진력, 경험을 갖춘 박영선 후보가 필요합니다. 박영선 후보가 그려나갈 서울은 오류와 정쟁에만 매몰된 야권 후보와는 완전히 차별화된 미래가 될 것입니다. 산산조각난 명예회복에나 매달리는 후보들과 달리 오직 서울 시민의 삶과 서울의 미래에만 집중하는 유능한 정책시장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박영선 후보는 서울의 미래를 설계할 의지, 정책을 집행할 능력을 갖춘 집권 여당의 후보입니다. 박영선 후보의 서울시 대전환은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책임지고 함께하는 약속입니다. 최초의 여성시장이 서울 시민과 만들어 나갈 디지털 경제수도 이십일 분 컴팩트 도시를 향한 최초의 서울, 최고의 서울을 기대합니다. 박영선 후보가 이끌어갈, 박영선 시장이 이끌어갈 서울의 미래가 우리들의 가슴을 뛰게 합니다.
엘에이치 직원들의 투기 의혹에 대한 우리 국민들의 분노와 허탈감을 뼈저리게 느낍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분노의 시선으로 모든 공직자와 공공기관을 주시하고 계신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부동산 정책에 대한 당과 정부의 진정성과 의지마저 훼손하는 사건으로 대단히 엄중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백마디 말보다 실질적인 행동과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당대표께서 아주 초고강도의 조사와 수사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원내에서는 공직자의 투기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입법을 신속하게 추진하겠습니다. 금융범죄와 마찬가지로 공직자의 부동산 투기 이익을 환수하겠습니다. 투기 이익에 대해서, 투기 이익에 대해서 삼에서 오 배의 벌금을 부과하는 내용을 담은 법안을 문진석 의원은 지난 오일에 발의했고 박상혁 의원은 오늘 발의할 예정입니다. 공직자의 부동산 투기 환수, 투기공직자의 취업 및 인허가 취득 제한을 포함한 처벌 강화 등 이른바 엘에이치 투기 방지법을 올 삼월 국회 최우선 처리 법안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투기 의혹에 제기된 당 소속 시의원이 당 윤리감찰단의 조사를 앞두고 탈당한 데 대해서는 영구히, 영구히 복당을 금지하도록 할 것입니다. 민주당은 무한 책임의 자세로 국민의 신뢰를 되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팔십삼만 호 주택 공급을 위한 이사 대책이 한치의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민주당이 책임지겠습니다. 내 집 마련을 초조히 기다리는 많은 국민께서 이번 사건으로 주택 공급이 지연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투기 의혹 전수조사와 수사와 별개로 예정된 이사주택 공급 계획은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당정청이 책임지고 점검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